사법고시 패스하기 전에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건 또 랜덤이지.
아,
자, 오셨으니까 봐야지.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이제 잘.
저기 신 사장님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사진이랑 거의 비슷하시네요.
네.
예, 눈이 착해 보여요.
감사합니다.
예.
네. 중고차 그 보고 오신 거죠?
예, 예, 예.
아이, 잘 오셨어, 잘 오셨어요.
예, 저 솔직하게 팔아주세요.
예. 아니, 진짜 솔직하지.
예, 저 진짜 귀신같이 잘 알거든요, 그런 거.
아, 그래?
예, 예, 예.
나도 거짓말 안 하고 있는 그대로 얘기하지.
싫으면 싫다고 할 거예요.
아, 그럼.
그 올리신 거, 그거 괜찮아서 가격 괜찮아갖고 전화드렸었거든요.
어. 자, 정확해.
예.
나 뻥 안 쳐. 이게 올라온 가격 그대로야.
예, 진짜요?
580만 원에 팔 거예요, 이거.
이거 뭐 580만 원이면 괜찮긴 한데?
어, 괜찮으면 거짓말 안 한다니까.
예. 근데 왜 이렇게 싸요? 뭐 하자 있는 거 아니죠? 예.
가장 크게 없어.
요즘에 알아보니까 요즘에 비 많이 와가지고 막 침수차 많이 지금 막 이렇게 속여갖고 팔고 막 이런 거 하던데 뭐 그런 건 아니죠?
아, 이건 침수차는 아니야.
침수차 아니죠?
아, 정확해. 이게 깊은 물에 들어갔다 오긴 했는데 침수차는 아니야.
아, 예. 네. 깊은 물에 들어가긴 했어요? 그게 침수차 아니에요?
다르지, 침수차랑은. 침수차는 뭐야? 우리 뉴스에서 보면 막 여기까지 잠겨있고 막 주차장에 잠겨있고 이런 거 있지.
예, 예.
그게 침수차. 요거는 그냥 깊은 물에 한번 들어갔다 나온 거.
아, 그럼 침수차 아니에요?
그렇지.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는 가다가 운전해서 가다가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하고 들어갔다가 왔더니 생각보다 깊은 거야. 근데 살아나왔어.
아, 그래요?
어, 그럼 되는 거지.
아, 이거 근데 나 좀 영 찜찜한데? 어디까지 잠겼는지요?
아, 바지 젖은 정도야 그냥.
아, 그럼 다 잠긴 거 아니에요?
반바지였는데. 어?
다 잠긴 거 아니에요?
아니지, 다 잠긴 거는 아니지. 반바지가 그냥 젖은 정도라니까. 예.
그럼 싹 젖은 건데?
아니야, 달라.
그럼 엔진은 뭐 그러면은 잠겼어요? 안 잠겼어요?
안 잠겼어.
안 잠겼어요?
어.
그럼 괜찮죠.
그냥 씻겼어.
씻겼다고요?
응. 잠긴 거랑 씻긴 건 다르지.
그럼 한바탕 물이 지나갔네요?
그러니까 엔진에 물이 잠긴 건 아니고 그냥 뭐 헹궜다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
그게 침수차잖아요.
자, 봐봐. 물에 들어갔는데 바닥에 발이 다.
예.
그렇게 해서 나와.
예.
그럼 그게 수영한 거야, 걸어 나온 거야?
걸어 나온 거죠.
그런 거지. 걸어 나온 게 어떻게 수영이야. 잠수도 아니고.
아, 안 살려, 안 살려. 아니, 나는 뭐 이렇게 막 살려고 온 거 아니에요. 저 지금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아, 그래?
안 사, 안 사. 안 사요.
아, 이 새끼가 또 말을 또 함부로 하네.
안 사요.
바쁜 사람 불러놓고.
갑자기 문신을 보여주시네요?
아, 한 거니까 아깝잖아. 어, 사용은 해야지. 되게 아팠어, 되게.
위협하는 거예요?
아, 위협하는 건 아니고 겁주는 거지.
네. 아, 뭐 쫄진 않았는데요. 좀 더 볼게요, 그럼. 네, 문신도 깠으니까.
아, 한번 보자. 예. 그러면 자, 싼 거 원하는 거지?
네.
어, 그냥 싸기만 하면 되는 거.
네네네.
어, 돈 싼 거 말고?
아니, 너무 싼 거 말고 좀 괜찮은 걸로.
스파크? 스파크 가자.
스파크?
예, 스파크. 이건 진짜 별 하자도 없고, 야, 이건 뭐가 좋은지 알아?
네. 네. 네.
가끔 제로 빼기 2초야.
스파크가 제로백이 2초라고요?
응.
그 급발진 아니에요?
뭐?
급발진이잖아요, 그거.
아이, 가끔 제로백이 2초긴 한데 급발진은 아니야. 조금 달라.
그럼 언제 이게 제로백이 2초가 나와요?
랜덤이지.
아, 랜덤이에요?
응.
부가티도 2.0이 안 될 텐데.
응. 괜찮아.
근데 예.
양발 운전하면 돼.
그거 너무 위험하지 않아요?
한쪽을 브레이크에 올려놓고.
아, 제가 다리 이쪽 한번 다쳐가지고 양발 운전이 좀
어. 운전할 때 집중력이 엄청 높아진다니까? 언제 제로백이 2초가 될지 모르니까.
아까 예.
집중력이 엄청 높아져. 진짜 이 사람 이거 몰더니 사법고시 패스할 뻔했어.
사법고시 패스하기 전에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건 또 랜덤이지.
아, 다른 차 좀 보여주세요. 아, 진짜 좀.
알았어.
아, 제대로 된 거예요, 진짜.
아이고, 아, 이 새끼가 좀 깐깐한 새끼 같네.
예, 아, 진짜.
요거 어때? 요거는 진짜 사고 안 난 차, 안전한 차.
예.
안전제일로 하면 요거 딱 타야 돼. 안전제일 차.
뭐 가격이랑 나쁘진 않은데 진짜 안전해요?
어. 아, 완전 안전하지.
확실하죠?
사고 한 번도 안 났어. 요즘 제일 중요한 게 에어백이 터지냐 안 터지냐, 막 충돌 각 때문에 막 사고 크게 났는데 터졌냐 안 터졌냐 막 그런 얘기 많잖아.
예. 예, 예, 예.
이건 걱정하지 마라. 에어백 잘 터졌어.
잘 터졌다고요?
응.
사고가 안 났는데 에어백 터진 거 어떻게 확인해요?
어? 뭐가?
그 에어백이 터졌으면 그 사고차잖아요.
아, 사고는 아니고 이게 달리다가 부딪히긴 했는데 사고는 아니야.
그게 사고잖아요.
좀 다르지.
뭐가 달라요?
사고는, 사고 뭐야? 우리가 생각하는 사고, 와, 사고 났다.
예.
이건 뭐야? 운전하다가 우와, 씨발, 좆됐다. 우와, 우와, 이게 사고.
아, 좆됐다. 그래, 이게 사고고.
그지? 아, 이건 사고다. 누가 생각해도 이게 사고. 요건 달리다 부딪히긴 했는데 그냥 그런 있잖아. 마음가짐이 딱 보자는데, 에이, 뭐야. 에이, 요 정도를 사고로 보면 안 되지.
아, 그냥 달리다 콩 요 정도?
에, 콩 이래가지고, 아, 아,
아, 콩 정도예요? 아, 그러면 뭐 사고차라고 하긴 좀 그렇네요.
그래. 그러면 대한민국 다 사고차야.
그럼 범퍼 조금 나간 거 막 그런 정도죠?
에, 범퍼가 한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어?
사고차잖아요. 사고차잖아.
아니, 아, 그 사람이 되게 웃으면서 내렸다니까.
명치까지 왔는데요, 범퍼가?
아, 뭐 별거 아니네 하고.
웃으면서요?
예.
너무 긍정적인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은?
몰라, 뭐 MBTI 조사했는데 되게 긍정이 많이 나오긴 했대.
아니, 범퍼가 여기까지 오면 강도가 칼 여기까지 들이댄 거랑 똑같은데 지금.
응. 근데 여유 있으면 되잖아.
아, 여유 있으면?
응. 이 사람이 여유 있으면 돼. 시스테마 배웠나 봐.
아, 안 살래요. <laughs> 다른 거 없어요?
아, 이것도 별로야? 아, 다른 거.
네.
알았어. 아.
아, 너무 그지 같은 차들만.
그럼 요거 국산차인데 외제차처럼 하이브리드 느낌으로 중간에 신호 걸리거나 정차하잖아.
네. 네. 네.
그럼 시동이 꺼져.
아, 연비 아끼는 거?
그지? 연비 엄청 아끼는 것이.
오, 괜찮은데요?
이거 좋아. 어, 근데 다시 갈 때 시동을 켜야 돼.
네.
그냥 시동 꺼진 거잖아요, 그럼.
응? 그냥 연비 아끼고 좋잖아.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만약에 시동 꺼지는 게 싫다 그러면 멈추지 말고 미세하게 가.
네. 이렇게 미세하게.
그러면 안 꺼져.
아,
아니면 N에 놓고 밟고 있어.
안다고 와, 와, 이거 저기 분노의 질주처럼.
그럼 안 꺼져. 응. 이게 또 별로야?
아, 꺼졌으면 좋겠다.
나한테 얘기한 거야?
아니, 시동이요.
아, 그런 거지?
예, 진짜 눈앞에서 꺼졌으면 좋겠다, 진짜.
어. 그러지.
아.
겁이 좀 없는 편이니?
저요?
어.
아니, 뭐 배는 건 없어요, 뭐.
오케이.
예, 솔직히 말할게요. 예, 저 카푸어라서, 예, 솔직히 말할게요.
좋아. 근데 어. 아,
솔직히 신 사장님 무섭지도 않아요.
잠깐만.
예.
아, 뻔한 새끼구나, 너.
아, 예. 예.
아, 노란머리 양아치.
예. 아니, 좀 사장님, 저 간지나는 차 없어요, 좀?
응. 음.
막 그냥 딱 타고 나가면은 그냥, 어?
음.
막 다 사람들 막, 와, 왕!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어?
아,
대가리 노란색 탁 하고 나가면 그냥 죽이는 그런 거.
이제 본성을 드러내는구나.
아, 그런 거 처음부터 얘기했잖아요.
어울리는 차 얘기하는 거지?
예, 예, 그런 거.
알았어, 일로 와봐. 요거는 불법 튜닝인데 안 걸렸어.
아, 참, 진짜. 예.
봐봐. 불법 튜닝 괜찮아.
예.
어차피 튜닝하고 걸리지만 않으면.
아, 난 순정이 좋긴 한데.
요게 K5인데도 엔진 튜닝 화끈하게 해가지고 스포츠카 보면 그 있지.
예. 요거요? 예.
배기구에서 불이 와바바방 나오는 거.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걸 들이대셔야지.
이게 딱 그거야.
이거 지금 불 나오면서 막 속도 빨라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니, 속도는 안 빨라져.
무슨 소용이에요?
불만 나와 그냥.
그러니까
아, 이게 중간에 뭐가 잘못된지 모르겠는데 튜닝하다가 스파크가 튀었는지 불이 막 엄청 나오는데 그냥 간지는 있잖아. 뒷차가 얼마나 조심하겠어.
그 연기 많이 날 것 같은데.
그리고 한 1m 나오거든?
예.
아무도 근처에 접근을 못해. 사고가 날 리가 없지.
아, 어디다 써요 이거를?
뭐 가끔 군고구마 거먹을 때나.
이걸 지금 다 허위 매물이잖아요 지금.
허위 매물이 아니야. 이렇게 올린다고 다 허위 매물이야. 약간의 손 보정 과정을 거친 거지. 포토샵 같은 거. 이게 다 가짜라 그러면 야, 인스타 봐?
예.
인스타가 여자 셀카 찍어가지고 보정해서 올리잖아.
예.
근데 그게 본인이지만 본인이 아니잖아. 그렇다고 그게 본인이 아니라고 할 수 있어?
무슨 논리야 이거? 완전 무논리 아니야 이거.
지금 나한테 논리가 없긴 한데 너를 놀리는 건 있어. 가자, 맞으러.
예. 알았어요. 아, 잠깐만. 알았어.
네, 가자고.
아, 알았어요. 그러면은 제가 카드 할부 되죠?
할부 되지. 아, 얘기가 통하네.
예. 예, 할부로 할 건데요. 예, 카드는 안 드릴 거예요.
이 새끼가.
예.